안녕하세요. 민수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 자, 오늘 정봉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여기는 경기도 광주입니다. 지금 한 7매, 8매, 9매가 준비되어 있고요. 한 50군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지금 영상에 나온 거는 7매인데 8매, 9매 정도 되는 벌들도 꽤 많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 조건이 또 좋습니다. 골라가는 조건이기 때문에 되게 뭐 8매, 9매 골라갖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전화번호를 자꾸 물어보시는데 영상에 보면은 영상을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요, 영상이 그 재생이 되면서 밑에 제목에 어느 지역하고 이런 표기를 해놓은 그 제목 밑에 보면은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그거 보고 그 영상에 대한 전화는 하시면 되고, 전화번호가 없는 거는 판매 완료됐거나 종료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7매 이상 8매 9매까지 된다고 그러시니까 착봉 봉판도 상당히 좋아요. 봉판이 지금 5장 정도는 충분히 나가 있으니까 여러분 보시고 산란도 빡빡하게 나가 있으니까 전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경기도 광주로 가보시겠습니다. 7매, 8매, 9매 이렇게 골라가는 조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또 이 영상 보셨다가 또 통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경기도 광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네.
여기 보이죠? 앙장하고 보여.
자, 이렇게 영상으로 보셨습니다. 영상 내용에 벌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러분. 착봉도 좋고 봉판도 좋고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전화번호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7매 8매 이상으로 골라가는 조건이기 때문에 가격도 착하고요. 제목 옆에 보면 작은 화살표 있어요. 그걸 누르게 되면 상세 내역까지 나옵니다. 거기에 가격하고 이런 걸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도 광주 7, 8매벌 골라가는 조건으로 여러분들께 모셨고요. 한 50분 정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관심 가지시고 전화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좋은 종봉 또 나오면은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